네, 안녕하세요. 오늘 총막에서 깜짝 MC를 맡게 된 MC 가웨인입니다. 네, 저희가 벌써 킹아더를 시작하고 벌써 91회라는 대장정의 공연의 끝을 드디어 오늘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제가 <laughs> MC를 갑자기 본다는 게 떨리는데 한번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시간이 사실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간결하고 정확도 있게 한번 전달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인사를 드려야 될 분들일 것 같습니다. 저희 입장에서는 여러분들, 특히 관객분들 오늘 와주시고 그리고 91회 내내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너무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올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저희 또 작품이 있어야 관객분들을 만날 수 있잖아요. 이 작품을 올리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해주신 R&D의 오은식 대표 및 산하 여러 이제 컴퍼니 회사분들과 그리고 여러분들과 저희가 안 보이는 곳에서 항상 부단하게 저희의 공연을 빛내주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시는 이제 극장 관계자분들과 그리고 스태프 여러분들 총 60여 명 이상의 스태프분들께 정말 감사한 말씀을 전달드리고 싶고 관객분들께서도 꼭 이 사실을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분들께 감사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먼저 이제 주연분들 소개를 듣기 전에 저희 앙상블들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앙상블분들 이쪽으로 나와주세요. 네, 주인공분들 나와주세요. 자, 조금 좁으니까 저쪽으로 조금씩 붙어볼까요? 네, 여러분, 저희 공연의 91회 동안 정말 단 한 번의 사고와 사건 없이 본인들 컨디션을 최대한 관리해주면서 여러분들께 최고의 공연을 보여주기 위해서 또 메인분들의 장면 하나하나를 훨씬 더 섬세하고 돋보이기 위해서 연출진들과 91회 동안 노력한 앙상블 배우들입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앙상블 배우분들의 소감까지 다 듣고 싶지만은 너무 시간이 아쉬워서 제가 대표로 인사를 하도록 하고요. 먼저 앙상블들을 나이 순서와 상관없이 제 왼쪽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남자 앙상블의 김영광입니다. 여자 앙상블의 이민아입니다. 남자 앙상블의 정성재 배우입니다. 여자 앙상블의 김선호 배우입니다. 남자 앙상블의 김성진 배우입니다. 남자 앙상블의 이동희 배우입니다. 여자 앙상블의 홍윤영 배우입니다. 남자 앙상블의 김정민 배우입니다.
여자 앙상블의 김하린 배우입니다. 남자 앙상블의 김성현 배우입니다. 그리고 저희 작품에 정말 빠지면 안 되는 포지션입니다. 정말 뒤에서 부단하게 91회라는 공연을 마음 졸이면서 또는 자신이 맡아야 되는 배역들을 끝까지 책임지고 맡아주신 여자 앙상블의 스윙 조은서 배우입니다. 남자 앙상블 스윙의 김영기 배우입니다. 저희 앙상블들은 여러분들이 저희를 한 명 한 명 다 찾아봐 주시고 또 장면에서 저희가 중요하다라는 거를 다 알아봐 주신다는 걸 알기 때문에 너무나 감사한 마음으로 힘들어도 91회라는 공연을 무사히 잘 완수할 수 있도록 열심히 힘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께 저희는 너무나 감사하는 마음이고요. 그리고 스윙 배우분들을 사실 볼 일이 없었을 겁니다. 조은서 배우와 김영기 배우가 각각 여자 앙상블 4명 거를 다 외우고 남자 앙상블 6명 거를 다 외워야 하는 막중한 임무를 가지고 끝까지 잘 완수해주고 또 뒤에서는 저희에게 힘내라고 오히려 더 격려를 해주는 누구보다 아마 멘탈적으로 자신과의 싸움을 굉장히 많이 했을 조은서 배우와 영기 배우한테 다시 한번 더 뜨거운 감사 부탁드리고, 그리고 아마 여러분들이 91회 동안 가장 궁금했을 목소리일 겁니다. 레이아 배우의 소개 들어보겠습니다. 다영아?
안녕하세요. 레이아 역의 정다영입니다. 제 목소리를 무대에서 들을 수 있어서 너무 떨리고 <laughs> 행복한데요. 먼저 좋은 작품 킹아더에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laughs> 너무 떨려서 말이 잘 안 나오는. 초연에 이어서 재연에 다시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영광이었습니다. 그리고 재연에 다시 오르기까지 3년이란 시간이 흘렀는데요. 3년이란 시간 동안 저 정다영의 시간도 흐르면서 조금 더 성숙해진 지금에서 레이아를 다시 만나서 더 표현적인 부분이나 전달하고 싶은 부분에 더 표현할 수 있어서 기뻤습니다. 그리고 사실 원캐스트로 안무를 하고 있어서 조금 부상 위험도 많이 신경을 쓰고 있었는데요. 너무 좋은 언니 오빠들 그리고 영광이 덕분에 많이 의지하고 해서 행복하게 작품에 계속 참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광 배우와 다영 배우가 막내라서 약간 그들만의 좀 멘탈 싸움이 있기 때문에 이런 멘트를 한 겁니다. 네.
네, 그리고 지금 너무 떨리고 감정이 많이 일어서 <laughs> 횡설수설하는 것 같고 말이 잘 안 나와서 또 아쉬워할 것 같은데 살다 보면 계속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laughs> 또 멋진 킹아더 팀을 다시 만날 수 있길 바라면서 저 스스로를 많이 발전시키고 또 관객분들 다시 만날 수 있게 열심히 열심히 또 살면서 부족한 말 반복하는 것 같아요.
일단 살면 돼. 계속 살고 있으면 돼. 일단 살아. 일단 살고 있어. 네, 열심히 산다고 하는 레이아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킹아더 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뒤에서 도와주시는 분장팀 선생님들, 그리고 의상팀 선생님들, 그리고 알앤디웍스 선생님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가웨인 역할을 맡은 이종찬이고요. 가웨인으로서 아주 짧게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91회 동안 와주신 브리튼 시민들 여러분과 그리고 새 아더와 여러 메인 캐스팅들 그리고 앙상블들을 제가 가웨인으로서 모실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를 포함한, 저와 레이아를 포함한 이 앙상블 배우분들의 더 다양한 목소리와 연기와 안무들을 저희는 앞으로 계속해서 무대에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존재할 거니까요. 나중에 혹시나 다른 작품을 보러 오셨을 때에 이분들 중에 누군가 계시다면 좀 더 반겨주시고 집중해서 봐주시면 저희는 더할 나위 없이 기쁠 것 같습니다. 저희 앙상블들은 여기서 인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앙상블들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실게요. 자, 다음 메인 캐스트분들 한 세 걸음만 좀 나와주실까요? 네, 이제부터는 저의 왕이신 아더 왕께서 이제 진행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요?
감사합니다.
아, 제가 진행인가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그런가요, 정말?
네, 그럼요.
아, 예. 누가 하시는 거죠? <laughs> 저는 끝까지 가웨인 해주시는 줄 알고. 그러면 저희 큰형님이신 지혜근 선배님 배우님께서.
누가요? 아, 제가요. 예.
예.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아, 90일에 킹아더 공연을 무사히 마칠 수 있어서 참 영광이었고요. 아, 멀린으로 살게 되어서 참 행복했습니다. 아, 마지막 공연까지 이렇게 꽉꽉 채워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킹아더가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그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그녀 귀네비어의 이지수 배우님께서 또 인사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귀네비어 역으로 다시 찾아뵙게 됐었던 이지수입니다. <laughs> 저는 사실 그렇게 말솜씨가 좋지 않아서요. 그냥 킹아더로 삼행시를 해도 돼요? <laughs>
준비를 많이 했네.
아니야. 그냥 간단히. 킹.
오케이, 오케이. 아, 예, 오케이. 이게 사전에 아무 협의도 없었기 때문에.
오케이.
자, 할게요. 킹.
킹며 들어가고 있었는데요.
아.
오늘 벌써 막공이 다가왔네요.
우리 다 같이 할까요? 더.
더 오래 브리튼에 머물고 싶었지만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이 사랑 덕분에 충분히 감동받고 제가 무대에서 내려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배우분들 모두 그리고 모든 관계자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제 분신이자 힘이자 명예인데 대신 <laughs> 랜슬롯 승헌이. 네.
네, 안녕하세요. 킹아더에서 랜슬롯 역할을 맡은 이승헌입니다. 힘든 시기에 이렇게 많이 자리를 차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리고 아까 다들 말씀하셨지만 이 좋은 공연을 만들어준 저희 R&D 식구들, 그리고 저희 극장에 다 계속 상주하고 계신 스태프분들, 그리고 우리 모든 배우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요. 이쯤 되면 눈물이 나와야 되는데 눈물 나오지 않고 그간 정말 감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저희 공연은 너무나 멋있고 섹시한 악역이죠. 작년에 제가 또 했었던 고래의 왕자 멜레아강 형훈이 얘기 좀 들어볼까요?
아, 네. 킹아더는 전 스텝 그리고 배우 그리고 제작사 R&D 웍스까지 그냥 스텝, 배우, 제작사 이전에 너무 좋은 분들, 좋은 사람들이 모여서 만든 공연이라 참 좋은 공연이 될 수밖에 없구나 또 한번 느껴서 제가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 복 받으실 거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고, 킹아더를 사랑해주셨던 관객 여러분들께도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이게 멜레아강이 처음으로 부르는 넘버 제목이 이제 빼앗긴 나의 시간이에요. 처음부터 다 뺏기고 시작하는데 킹아더를 사랑하신 여러분들은 빼앗긴 나의 월급, 휴가, 또 학점, 실적 그런 거 없이 본인의 것을 잘 지키시길 제가 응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제 누이이죠. 제가 너무나 사랑하지만 또 이렇게 <laughs> 너무 사랑하는 사이입니다. 예, 현주 누나 인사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모르간의 최현주입니다. 개인적으로 처음 도전하는 악역이라서 걱정도 많고 불안도 많았는데 응원해준 저희 남편 그리고 <laughs> 대표님, 연출님 그리고 공연 와서 박수 쳐주신 관객 여러분들 덕분에 힘을 얻어서 공연할 수 있었습니다.
킹!
너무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아더 이충주입니다. 이 킹아더 잘 끝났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은 이야기는 여러 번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당당히 이들을 갓상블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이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정말 이 원캐스트로 수고해주신 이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공연을 할 수 있었고 공연이 되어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너무너무 고맙고 너무 수고했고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사랑한다고 또 많이 배웠다고 꼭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또 수고해주시는 우리 음향팀, 조명팀, 또 무대팀, 의상, 분장 여러 곳에서 수고해주시는 모든 우리 스태프들, 공연이 되어질 수 있도록 수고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정말 우리 이 배우들이 무대에 서서 이 공연을 할 수 있도록 이 공연이 공연되어질 수 있는 가장 큰 힘을 주신 여기 모이신 관객분들께 정말 참 힘든 시기에 힘든 발걸음들 하셨는데 이 자리 이렇게 꽉 채워주시고 저희와 함께 호흡해주시고 또 킹아더라는 뮤지컬 이렇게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고 많은 관심과 응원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여러분들께 꼭 박수 쳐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모인 모든 배우들 다음 스태프들 다 기억해 주시고요. 눈여겨봐 주시고요. 너무 좋은 배우들 모여있으니까요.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마다 그 배우의 발자취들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킹아더는 끝났지만 돌아오겠죠, 대표님? 네, 네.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마지막으로 이 대사를 제가 꼭 하고 싶다고 아까 이 배우들에게 얘기했는데, 제가 이 대사를 하고 아마 이제 저희 공연에 파이팅 구호를 외치고 저희가 정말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원탁의 기사들이여, 그리고 나의 백성들이여, 오늘의 이 맹세를 잊지 말고 나와 뜻을 함께하라.
우리에게 영건을!
귀네비어!
아더!